황정음이 프로골퍼 출신 사업가 이 모 씨와의 이혼 소식을 알렸다. 지난 구월 이일 황정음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소속사 씨제스엔터테인먼트는 황정음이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한 것이 맞다. 원만하게 이혼 협의를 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이혼 사유 등 세부 사항은 사생활이라 밝힐 수 없는 점을 양해 부탁드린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두 사람은 이천십오년 십이월 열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뒤 이천십육년 이월 가족 친지를 모시고 비공식 결혼식을 올렸다. 이듬해 팔월에는 득남 소식을 알렸다. 올해 유월까지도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이 화제를 모았다. 하지만 약 삼 개월 만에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다. 두 사람은 이혼 조정에 들어갔고 양육권과 재산 분할 등을 협의해야 하는 상황이다. 갑작스러운 이혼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으나 황정음의 소속사 공식 입장 이후 양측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다. 연애부터 이혼까지 오 년의 기록. 황정음과 이 씨의 열애 소식은 지난 이천십오년 십이월 한 연예 매체의 파파라치 보도를 통해 세간에 알려졌다. 이에 두 사람은 만남을 가진 지 사 개월 정도 됐다며 좋은 만남을 시작한 만큼 예쁘게 봐달라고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당시 황정음은 엠비씨 드라마 킬미, 킬미 그녀는 예뻤다의 연이은 성공으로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었다. 황정음을 향한 폭발적인 관심은 그녀의 연인 이 씨로까지 이어졌다. 황정음보다 네 살 연상인 이 씨는 용인대학교 골프학과를 거쳐 전국대학연맹에서 우승한 바 있고 그해 한국프로골프협회에 입회하면서 정식으로 프로 데뷔했다. 그는 철강 유통업체의 후계자이자 전기강판 전문 업체의 씨이오로도 알려졌다. 두 사람을 맺어준 오작교는 황정음의 절친 배우 한설아다. 한설아는 남편인 프로골퍼 박창준의 지인 이 씨를 황정음에게 소개했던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은 열애설을 인정하면서도 아직 결혼은 시기상조라고 못 박았다. 하지만 이후 약 이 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결혼 발표를 했고 이천십육년 이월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 당시 주례는 원로 배우 이순재가 맡았고 같은 소속사 식구인 김준수와 정선아가 축가를 불렀다. 황정음은 이어 일 년 육 개월 만인 지난 이천십칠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득남 소식을 알려 많은 이들의 축복을 받기도 했다. 두 사람은 대외적인 동반 활동은 없었으나 목격담이나 에스엔에스 활동으로 부부의 근황을 전했다. 지난 이천십육년 시월에는 함께 프로야구를 직관하러 간 모습이 방송 카메라에 잡혔다. 황정음은 당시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고 이 씨에게 달달한 애정 행각을 펼치기도 했다.
지난 유월에는 황정음이 이 씨와 남산 서울타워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게재했다. 남산의 야경을 뒤로한 채 다정하게 어깨동무를 한 모습이었다. 결혼 오 년 차에도 애정 전선에 이상 없이 신혼 같은 모습을 보여왔기에 갑작스러운 이혼 소식이 더욱 안타까움을 사고 있다. 이혼 조짐이 있었다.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이 알려지면서 황정음이 지난 유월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사십육억 원대의 단독주택을 매입한 사실이 뒤늦게 재조명받았다. 황정음이 매입한 집은 뒤편으로 남산에 둘러싸여 있고 집 앞으로 경리단길이 지나는 요지에 있다. 운치 있고 탁 트인 조망을 자랑하는 곳으로 배우 유아인, 개그맨 박명수의 집과도 인접한 곳이다. 일각에서는 황정음이 이혼을 준비하며 주택을 매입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다. 집을 구입한 시기로 봤을 때 홀로 서기를 위한 거주용 집으로 추정되는 상황이다. 최근 진행된 황정음의 언론 인터뷰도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황정음은 올해 오월 제이티비씨 드라마 쌍갑포차와 칠월 케이비에스 이 드라마 그놈이 그놈이다에 연달아 출연하며 시청자들을 만났다. 그놈이 그놈이다 종영 후에는 비대면 언론 인터뷰를 통해 일에 대한 소중함을 강조하기도 했다. 황정음은 일과 사랑에 대한 만족도를 묻는 질문에 좋은 작품, 좋은 사람들을 만나 계속 연기할 수 있어 즐겁고 행복하다는 생각을 자주 한다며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이 드는 걸 보면 모든 일에 만족도가 높은 것 같다고 언급했다. 그놈이 그놈이다에서 비혼주의자 캐릭터 현주를 연기한 점에 대해 비혼에 대한 확고한 생각을 가진 현주가 스스로를 사랑하고 부모님의 반대에도 소신을 지키는 모습이 멋져 보였다. 누구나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고민이라 공감도 됐다는 의미심장한 소감을 밝혔는데 일각에서는 이혼 절차를 준비하던 황정음의 심경이 반영됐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 연달아 두 작품에 출연했던 황정음은 당분간 활동 휴식기를 가질 것으로 보인다. 황정음은 그동안 못 읽었던 책도 읽고 운동도 하면서 발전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다는 말을 전했다. 이천일 년 걸그룹 슈가로 데뷔한 황정음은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루루 공주를 통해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이천구 년 엠비씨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을 통해 요즘 황정음의 가장 큰 관심사는 작품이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과거 사랑받았던 인기 작품의 스틸컷을 꾸준히 게재했다. 이와 관련해 예전 드라마 속 캐릭터들 사진을 보면 그때 내가 얼마나 재밌고 즐겁게 연기했었는지 떠오르고 초심도 생각나고 좋았다. 현장에서 연기할 수 있고 좋은 캐릭터를 표현할 수 있는 이 직업이 정말 감사하다는 심경을 전했다. 틈틈이 공개한 드라마 스틸컷, 대본 사진 등은 그녀가 얼마나 열의를 갖고 현장에 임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 또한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남다른 와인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사진이 상당수 게재돼 있다. 배우로서 바쁜 일과 속에서도 와인 한 잔의 여유를 잃지 않는 것은 물론 필라테스나 플로팅 요가 등을 통한 몸매 관리도 소홀히 하지 않는다.
어느덧 이제는 안방극장을 책임지는 주연 배우로 성장하기에 이른 세 사람. 아이돌 출신 연기자들에게 있어 모범 사례가 될 법한 이들의 성공 전략은 과연 무엇일까? 꾸준한 작품 활동, 시청자의 마음을 열다. 사실 윤은혜, 황정음, 정려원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연기를 잘했던 것은 아니다. 지금 아이돌이야 데뷔 전부터 체계적으로 연기와 노래, 춤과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트레이닝을 받지만 이들이 주로 활동했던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체계적인 매니지먼트가 자리를 잡기 전이다. 당연히 연기라는 생소한 분야에 도전장을 내민 이들은 혹독한 신고식을 치러야 했고 발연기와 같은 꼬리표를 달고 다닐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연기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오면서 이들은 어느새 아이돌 출신 연기자라는 선입견을 깨뜨리고 손색 없는 주연 배우로 성장했다. 최근 비밀에서 열연을 펼치고 있는 황정음이 가장 대표적인 예인데 그녀는 이제 배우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연기력을 발전시켰다. 윤은혜 역시 궁, 포도밭, 그 사나이, 커피프린스 일 호점, 아가씨를 부탁해, 보고 싶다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하며 부족한 점을 메워왔고 이제는 로맨틱 코미디와 정통 멜로를 넘나들며 연기폭을 넓혀가는 중이다. 내 이름은 김삼순을 통해 눈도장을 찍은 정려원은 넌 어느 별에서 왔니, 자명고, 샐러리맨 초한지, 드라마의 제왕 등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선보이며 역시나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 결국 이들은 단순히 예쁘거나 이미지가 좋은 캐릭터만 욕심내는 것이 아니라 기회가 되는 한 다양한 작품에서 연기 경험을 쌓다 보니 어느새 연기력도 발전하고 또 시청자의 마음까지 얻게 되었다고 볼 수 있다. 최근 드라마와 영화에 자주 모습을 비추는 이, 삼 세대 아이돌 멤버들이 꼭 유념해야 할 부분이기도 하다. 장점을 부각시킬 수 있는 캐릭터를 찾아라. 물론 다양한 작품 활동을 하고 싶다고 모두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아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수많은 아이돌 멤버들이 연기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는 시점에서는 내부 경쟁 또한 치열하다. 당연히 데뷔 작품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서 필요한 것이 바로 자기의 장점을 극대화해 매력을 발산시킬 수 캐릭터를 찾는 것이다. 사실상 황정음이 연기자로 연착륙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거침없이 하이킥을 빼놓을 수 없는데 그녀는 이 시트콤에서 코믹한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 냄으로써 정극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 윤은혜 역시 궁이라는 드라마를 통해 보여준 로맨틱 코미디 이미지 덕분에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해 나갈 수 있었고 정려원 또한 안녕 프란체스카의 엘리자베스 캐릭터를 통해 연기자로의 변신을 꾀할 수 있었다. 황정음이 프로골퍼 출신 사업가